병원비는 없다면서 유럽여행 다녀온 며느리 행동에 시어머니가 준비해둔 것.
어머니 연세에 암이면 얼마나 더 사시겠어요?
제 휴대폰에서 며느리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. 며느리 얼굴이 새하얘졌습니다. 오 년 전 저는 아들의 일억 빚을 제 전재산으로 갚아줬습니다. 아들은 울며 말했죠.
엄마, 평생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.
그런데 삼 개월 전 폐암 삼 기 진단을 받고 완전히 배신당했습니다. 신약을 써야 하는데 치료비가 꽤 비쌌습니다. 집에 와서 아들 내외에게 이야기했습니다. 치료비 삼천만 원이 필요하대. 며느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.
어머니, 저희도 여유가 없어요. 서연이 학원비에 대출 이자까지 너무 빠듯해요.
홀로 항암 치료 받던 중 손녀가 보낸 에스엔에스 게시글을 봤습니다. 파리 에펠탑 앞 가족 사진. 유럽 여행을 떠났더군요. 며느리는 명품 쇼핑백을 들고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. 일주일 후 미안했는지 아들과 며느리가 병문안을 왔습니다. 실수로 음성 메모 기능을 켜놓은 채 화장실에 다녀왔죠. 아들 며느리의 대화가 녹음되고 있었습니다. 나중에 확인한 음성 메모에 남은 충격적인 얘기들.
어머님 연세 생각하면 치료해도 얼마나 더 사실지 모르잖아요. 그리고 삼천만 원이면 우리의 대학 등록금 이 년치예요. 오 년 전 일억도 어차피 우리가 상속받을 돈이었잖아요. 당겼었다고 생각해요.
며느리 목소리였습니다.
그건 그렇지만.
아들도 동조하고 있었습니다. 한 달 후 퇴원한 날 저녁, 저는 식탁에 가족을 모았습니다. 그리고 휴대폰으로 녹음 파일을 재생했죠. 거실에 그들의 목소리가 퍼졌습니다. 며느리는 당황한 듯 놀란 표정을 지었고 아들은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. 저는 부동산 계약서를 꺼냈습니다. 내 치료비는 없고 유럽 여행 다녀올 돈은 있니? 치료비 없어서 내 집 팔았다. 한 달 안에 나가.
엄마!
그 길로 짐을 챙겨 친구 집으로 향했죠. 육 개월 후 아들은 사업이 망해서 일용직을 전전하고 있고 며느리는 에스엔에스에서 시어머니 잘 챙기는 척 하던 것이 들통나 고개를 못 들고 다닌다고 하더군요. 며느리 친정에 빌붙어 살고 있다는 소문만 들었습니다. 저는 신약이 잘 들어 완치에 가까워졌습니다. 아파트 판 돈으로 작은 집을 구해 혼자 살고 있죠. 제가 너무했나요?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